동안 그토록 이 새누리당 공천이 사실상 막장으로 치달은 하나의 큰 계기는 유승민 의원의 공천 여부 아니었겠습니까?
네, 그렇죠.
유승민 의원을 어떻게든 공천을 주지 않으려고 사실 지금까지 계속 시간을 버텨왔던 건데 음. 유승민 의원이 새누리당의 공천을 받게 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이재만 후보가 어 이제 그 출마를 못하게 되면서 유승민 의원의 당선 가능성이 백 퍼센트에 가까워졌단 말이에요.
네.
자, 이렇기 때문에 친박 진영 입장에서는 아, 선거는 치러야 되니까 적절하게 타협은 하지만 이게요, 완전한 타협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친박 진영에서 그토록 싫어했던 유승민 의원이 또다시 국회에 들어오게 되거든요.
네, 그렇죠. 심리적인 분당은 이미 이루어졌다라고 봐야 될 거고요. 그리고 오늘 아침에 뭐 저는 이제 김무성 대표가 이, 이 선에서 타협한 거에 대해서는 약간 놀랐는데 오늘 아침까지 그리고 오후까지도 나왔던 게 일종의 대권을 향한 독립선언이 아니냐.
예. 예.
이제는 독립해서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이 예민한 각을 이제 아주 선명한 각으로 바꾸는 거 아니냐 이제 이렇게 나왔는데 일정한 상황에서 중간에서 타협을 한 겁니다.
네.
중간에서 타협을 했다 할지라도 미래 권력을 향한
그
예.
이 권력 투쟁이라는 건 앞으로도 계속될 가능성이 너무 높고요.
협의의 합의가.
예.
그리고 유승민 의원이 원내로 들어가게 되면 갈등이 훨씬 더 증폭이 될 수가 있죠.
어, 다들 뭐
예. 자, 지금 김태호 최고가요.
아픈 또 어, 그런 그 고뇌의 과정들 다 있었지만은 이제 중요한 것은 또 이제 접고 이런 혼란과 혼돈을 접고 그래도 미래로 가야 된다.
자, 최고위원회의를 마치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들어보시죠.
이제 예, 그런 마음들을 어, 다 지금 공유하고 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아파도 미래로 가야죠. 어, 선거 승리를 위해서는.
그 남는 기준이 어떤 건지 좀 여쭤봐도.
근데 뭐 지금 여기서 어, 각자 다른 기준을 어, 평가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최소화했다. 아, 최소화하려고 노력했고 어, 아프지만은 이제 또 접고 또 미래로 가야 되고 또 우리는 그래도 공동 운명체로서 어, 어, 각자 아픔을 조금씩 안고 가야 된다. 이런 데 공감을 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다른 지역 무공천에 대해서는 다 최고위원들 동의를 하신 거죠?
그거는 상정되지가 않았어요. 채권 상정
네, 김태호 최고는 자, 혼란을 접어야 한다는데 공감대를 형성했다. 선거가 십구 일 남았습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 아니었을까요? 자, 김우석 부소장님, 이번 이 타협 결과 김무성 대표가 저는 all or nothing 게임을 벌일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섯 군데 다 도장을 찍거나 안 찍거나 둘 중에 하나일 줄 알았는데 결국엔 타협을 했네요.
네네.
어떻게 봐야 될까요?